안녕하십니까. 배재대학교 한국-시베리아센터에서 제공하는 최신의 북극 문제에 관한 이야기인 Arctic Issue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북극 지역의 에너지 빈곤 문제에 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내용은 이저널 북극연구 삼십이 호에 실린 윤영민 교수님의 원고를 바탕으로 작성됐습니다. 오늘날 에너지 자원은 현대사회의 정상적인 운영을 위한 필수적 요소입니다. 여기에 최근 기후변화와 환경오염 방지를 위한 지속 가능한 발전이 전 세계적인 공감대를 이루면서 무한정 공급이 어려운 연료에너지 자원 역시 그 지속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주장도 활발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한하지 않은 에너지 자원의 지속 가능한 배분은 당연히 공급에서 소외되는 대상과 계층의 에너지 빈곤 문제를 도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에너지 빈곤이란 기본적으로 인간다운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소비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에너지 자원의 부국인 러시아 역시 에너지 빈곤 문제를 피해가긴 어렵습니다. 최근 러시아 통계청의 이천십구 년 데이터를 활용해 분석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러시아 북극 지역의 에너지 빈곤율은 전체적으로 전국 평균보다 낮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에 머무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칠 점 구 퍼센트의 코미 자치공화국과 사 점 오 퍼센트의 카렐리아 자치공화국의 에너지 빈곤율이 전국 평균인 삼 점 칠 퍼센트보다 높고 이 점 사 퍼센트의 아르한겔스크주와 이 점 칠 퍼센트의 크라스노야르스크 변경주는 평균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연구에서 러시아 북극 지역은 대체적으로 에너지 빈곤율은 낮은 경향을 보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마도 이는 러시아 북극 지역이 러시아 내 핵심 자원 공급 지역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 전체 생산량에서 러시아 북극 지역은 천연가스의 팔십 퍼센트, 석유 십칠 퍼센트, 니켈과 코발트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럼에도 연구 결과는 러시아 북극 지역의 핵심 에너지 빈곤 가구들이 타 지역에 비해 낮은 수준의 도시화 지표와 상대적으로 낮은 은퇴자 가구 비율을 나타내고 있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는 러시아 북극 지역의 열악한 사회 기반 시설과 극단적인 저소득, 쉽게 감당하기 어려운 고가의 연료 에너지 가격으로 인해 일부 실재하는 에너지 빈곤 가구들의 에너지 소비량이 극히 낮은 수준을 보이며 빈곤율에 잡히지 않았을 가능성도 제기합니다.
러시아의 에너지 부분에 대한 연구는 물론이고 어, 북극 지역에 대한 연구들 중에서도 북극 지역의 에너지 빈곤을 다룬 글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만큼 소외되었던 북극 지역의 주요 사회 경제적 요인 중 하나를 조망한 것이 이 연구의 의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또한 널리 사용되는 에너지 빈곤 지표들을 통해 북극 지역의 에-, 에너지 빈곤율을 측-, 측정하고, 어, 각종 사회경제적 요인들과의 관계를 살펴본 것이 본 연구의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다만 기존 에너지 빈곤 지표들이 북극 지역에 그대로 적용되기에는 부적합한 면이 발견되었다는 점이 한계라고 할 수 있으며, 북극 지역의 에너지 빈곤율의 공통된 특징 내지는 요인에 대한 연구가 추가적으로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풍부한 에너지 자원을 가지고 있는 러시아 역시 에너지 빈곤에 시달리는 현실을 보면서 에너지 자원 빈국인 오늘날 한국의 에너지 사용 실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고민해봐야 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기후변화의 위기 속에서 미래를 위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보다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과 에너지 빈곤 가구 감소를 위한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배재대학교 한국-시베리아센터에서 제공하는 아틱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